여기도 맵이 참 더러운데 불 덕분에 조금 편해지겠네요. 링 먹고 무적을 아니 그 무적을 무적 무적을 아, 무적 먹기 힘드네. <laughs> 슈팅 게임이요? 요즘 뭐 게임을 거의 안 하는데 그나마 엔터 더 건전 그건 좀 했었죠. 엔딩 못 봤지만 건전은 꽤 잘 만든 게임이더라고요. 번개 먹고 이것도 먹고 이제 이거 버리고 빨리 올라가자. 목숨 한 개. 아직은 변신하지 마세요. 도박? 은 안 들어가짐. 저기 들어갈 수 있던가? 여기서 변신. 링 좀 챙기고 그리고 불을 먹어요. 왜 불을 먹느냐? 여기서 보스를 생략할 거거든요.
너클즈를 <laughs> 잡으러 갑시다. 여기도 여기 있는 그냥 링을 모으기만 해서는 하이퍼 소닉이 될 수 없습니다만 도박을 한다면 가능하죠. 이러면 여기서 도박이 나오는데 그건 너무 야비한 것 같으니까 안 할게요. 너 정도는 그냥 잡아줄게. 아, 이리 일로와. 아, 자꾸 카운터로 맞네. 일방적으로 팰 수가 있는데 감을 잃었어. 아, 이제 도박을 너무 많이 해서 질렸어요. <laughs> 맨날 하던 거 또 하면 재미없는 거예요. 스카이 생슈어리. 아, 덥다. 땀나. 여름엔 방송하기 힘들어. 여기선 위로 번개 먹고, 그리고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는 버그. 중간 보스를 싸그리 생략합니다. 바로 메카소닉이 나와요. 여기서 굴러요. 갈아버립니다.
어쭈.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 죽은 달걀. 여기도 맵이 좀 어려우니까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이것도 점프. 데스 스마일지요? 아무도 타마 게임 아닌가? 이 번개를 가지고 있어도 저 스파크에는 데미지를 받습니다. 이건 안 탑니다. 여기는 스파크 안 생겨요. 번개로 아주 느긋하게 걸어갈 수가 있죠. 하나, 둘, 셋, 아니, 셋, 셋. 넘어가서 하나, 둘, 셋. 좋아. 여기 있는 양파링은 타요. 이건 안 타요. 타면 안 되는 함정 양파링이 좀 있어요.
다 왔네요. 자, 그리고 보스인데, 하이퍼소닉 변신하면 편한데요. 변신 안하고 잡으려면 요렇게 한 방씩 조심해서 때려주면 됐는데요. 너무나 답답하죠? 그러니까 그냥 변신할게요. 이 페이지에는 올라타요. 아, 저런 드립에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여기서 번개 꼭 먹고, 아주 중요한 번개예요. 번개는 언제나 소중하죠. 점프. 이것도 점프. 얘도 살짝 점프. 아, 내 번개! 이러면 위험해지는데. 매우 위험해지는데. 이거 한번 하자. 이건 한 번도 안 했지. 사실 이게 가장 링을 안정적으로 벌 수 있는 보너스 게임이에요. 솔직히 이게 제일 좋아요. 도박 해도 뭐 그거 잘 나오지도 않고 맨날 그 에그만이나 나오고 별로 안 좋아요. 재미라는 거지. 이게 아주 안정적이야. 하지만 너무 안정적이어서 재미가 없어. 그게 문제죠. 안정적인 개뿔이 안정적이다. 이거 어떻게 벌어? 이거 도박이나 해야지. 이거. 아우, 이걸 어떻게 링을 봅니까? 아이고, 이거 어느 놈이 안정적이라고 한 건지 답답하다. 아, 안 내려가는구나. 다들 너무 도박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몰라, 변신해. 도박이네? 아, 또 그렇게 또 원하니? 한번 할게요. 도박. 또 한 200개쯤 벌고 갈게. 근데 좀 불안해. <laughs> 시작이 좋지 않은 것 같아. 삼바. 나쁘지 않아. 아, 이건 너무 영양가가 없어. 테일즈, 아, 재판. 아, 괜히 사람 설레게 하고 말이야. 어허, 링이 트롤하네? 아이씨. 이번엔 바가? 오, 링팟. 많이 주진 않아요. 4개. 너무 찔끔찔끔 들어오는데? 조금씩 늘고 있기는 합니다만, 한 방, 한 방이 필요해, 한 방. 거대한 한 방. 아, 뭔가 아쉽군. 이득이지만 뭔가 아쉬워. 뭔가 되게 아쉬워. 양파링. 아, 그래, 한 방에 나왔어야 했는데. 아, 한 방에 안 뜨네. 안 돼. 이거 타면 안 되는 양파링이야. 시간만 끄는 양파링이야. 왠지 모를 양파링. 번개. 다 왔네? 한 방은 없었다. 보스 공략. 불러요. 예, 뱉을 거예요. 뛰어요. 반복. 무한 반복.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얘는 모르면 한참 헤맵니다. 이 게임의 끝이 보이는구나. 소닉보다 빠른 에그맨.
음속의 에그맨. 1페이지 손가락. 가운데서 굴러요. 얘를 많이 때릴 수 있어요. 마디를 하나하나 잘라줍니다. 최종 보스도 쉬워. 먼저 얘는 콧구멍 하나, 둘, 셋, 넷. 다시 콧구멍 하나, 둘, 셋, 끝. 이게 최종 보스라니. 너무나도 슬프다. 이제 오는데 한 대, 두 대 때리고 2단 점프. 그리고 보너스 게임. 링 너무 많이 먹을 필요도 없고 그냥 보이는 것만 잘 먹으면 돼요. 그렇게 부족하지 않습니다. 저거 좀 부딪혀도 돼. 괜찮아. 어차피 남아 돈다고. 점프를 연타하면 좀 빨라집니다. 미사일을 여기다 잘 맞춰주시고 적절하게 안정적으로 이제 두 대 더 때리면 돼요. 됐어요. 2페이지 가만히 있지 마시고 이제 점프 연타 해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못 따라가요. 열심히 점프를 눌러줍니다.
끝났다. 이겼다. 소닉3 끝. 소닉 언리시드는 PC판 안 나오나? 한번 해보고 싶은 게임인데. 이번에 새로 발표한다는 소닉 신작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망게임 몇 개 내놨으니까 갓게임 하나 나올 때 됐지. 소닉 제너레이션즈요? 그것도 뭐 해야 되나? 지금 해상도가 안 맞아가지고. 네, 어찌됐든 이렇게 소닉3 앤 너클즈는 끝을 봤네요. 너클즈는 못한다니까요. 길을 몰라서 깨는데 한 2시간 넘게 걸릴 거야. 소닉 붐은 정말 대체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건지 알 수가 없는 괴작이에요. 테일즈는 깰 수는 있는데 테일즈는 뭐 소닉이랑 길도 같고 별로 다른 것도 없고 그냥 평범해요. 한 1시간 40분 그 정도 걸렸네. 보석 안 먹으면 1시간 조금 넘게 걸리던데 보석 먹는 게 은근히 시간을 많이 잡아먹네요. 아, 이번엔 내가 너무 헤매서 그런가? 너무 삽질을 많이 했어. 부끄럽다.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나? <laughs> 너무 못했어.
아, 글쎄요. 뭐하지? 철거는 저번주에 했잖아요. <laughs> 또 하긴 좀 그렇고. 소닉도 거의 한 1년 만에 한 것 같은데요. 저번주에 한 악마성도 그렇고. 요즘엔 다른 게임들 많이 하느라. 네, 어쨌든 소닉3 앤 너클즈는 여기까지고요. 네, 녹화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